그러면 뭐 답 안 나오지. 텐션, 음, 그건 아주 훌륭해. 그래야 돼 원래. 통계적으로도 그렇게 딱딱 시간 맞춰서 하는 경우 역캠들이 결국에는 오래 버텨. 유소나는 여기서 그 급이 맞냐? 걔는 뭐 애초에. 아 당연히 시간을 맞춰서 해야 돼. 랜덤으로 한다는 거는 진짜 자기가 완전히 완- 메이저가 됐을 때 좀 뭐 그러지 않고서는 네가 아, 야 나는 나는 비제이는 아니잖아. 나는 반제이잖아. 절 이건 어디까지나 그냥 어그로를 끌기 위해서 하는 거지 무슨. 나도 만약에 내가 비제이를 한다, 전업으로 한다, 그럼 시간 맞춰서 할, 할 테지. 그리고 너도 뭐 <clears throat> 학고방 남캠 돌아다녀봐서 알겠지만 어쨌거나 첫 한 달은 다들 열심히 해. 둘째 달부터 안 보여서 그러지. 나도 처음에 내가 언제냐? 너가 한창 몇 년 전에 내 방송 올 때 있잖아. 너 같은 애들이 처음에 많았다고. 뭐 이- 이렇게 저렇게 나한테 막 쪽지도 보내고 해서 자기가 도저히 안 뜬대. 내가 그때 인방계에 그런 글 많이 올릴 때야. 어, 이제 내, 나도 이제 비제이로 데뷔하면서 여러 가지 컨텐츠 막 엄청나게 할 때, 그 야방도 하고 타로 카드도 하고 이, 이것저것 할 때였는데 그 자기 방송도 한 번씩 어, 인방계를 언급해, 언급해달라고 하더라고. 갔는데 결국엔 다 사라져. 웬만한 진짜 역캠 아니고서는 사라져. 그래서 나는 그때 인방기를 이렇게 썼지. 저 역캠이 이 치열한 역캠 시장에서 성공하기는 낙타가 뜨거운 사하라 사막을 걷는 거와 같다면 신입 남캠이 뜨는 거는 그 낙타가 바늘귀를 통과하는 것과 같다고 했어. 그만큼 힘들어 남자는 더.
진짜 여캠은 선택지가 다양해. 그냥 꾸준하게 학고로 가든지 아니면 어느 정도 어그로 끌어서 준메이저 아니면 또 그 이상을 원하든 그걸 노리든지. 근데 남캠은 선택지가 해보고 안 되면 접는 거야. 여캠들 방 잘 돌아다녀봐. 지금 아뉴방에서도 그런 얘기를 하는데 다 비제이 한 번씩은 해봤더만. 아이디만 있으면 하니까. 결국은 남캠은 컨텐츠인데 그 생명력을 유지하려면 그것도 만만치 않고. 그래서 제일 이상적인 거는 있잖아. 내가 생각할 때, 나도 지난 몇 년간 생각할 때 그나마 좀 남, 남캠을 떠나서 남자가 여캠, 여캠과 상대할 만한 꺼리는 있잖아. 여캠들은, 여자들은 일단 좀 테크니컬적인 부분에 약해. 하다못해 뭐 유튜브에 uploading 하는 거나 세세한 부분. 결국 우리는 그런 거 파야 될 거야. 어차피 돈벌이는 안 되니까 우리가 알아서 유튜브에 업로드하고 아프리카 티비로 터지는 수익 같은 거는 진짜 얻어 걸린 거라고 생각하고 진짜 장기적으로 유튜브를 키워야지 남자들은. 그러니까 이 여캠들은 좀 주식으로 치면 단타가 가능한데 남자들은 진, 진짜 뚜렷한 목표의식을 가지고 같이 투자하는 수밖에 없지. 근데 그거밖에 방법 없어. 너도 다시 해- 한번 방송해봐. 네 방송 몇 명이나 볼 것 같냐? 아프리카 안에서만 네가 한다면. 네가 내가 확실히 인정하는데 말은 잘해. 유소나랑 그 대화한 부분 보니까 말은 잘해. 말은 잘하는데 너도 이미 한번 했다가 접었다며. 바운더리를 네가 알아서 더 확장시키지 않는 이상은 자멸할 거야. 해봐야. 내가 내가 뭐, 넌 어느 정도 기간을 나보다 더 심각하네. 나는 이거 인방계에도 썼었는데 전에 천 시간 한 아이디 있지. 그걸로 한 십몇만 원까지 하고 뺐어. 그리고 요거는 이제 이공삼공한테 천사백 개 받은 게 전부인데 이건 내 명의가 아니라서 우리 아빠 거야 이거. 생각해보니까. 귀찮아서 안 빼. 근데 뭐 이렇거나 저렇거나 만약에 나는 그냥 뭐 어쩌다 얻어 걸린 거지. 이공삼공이 그나마 싸줬으니까 이게 천사백 개지. 얘가 만약에 요 기간 동안 이걸 안 싸줬다고 쳐봐. 나는 뭐 애초에 뭐 별풍이 목적이 뭐 그런 것도 아니었지만 그럼 답 안 나오는 거야. 보통은 그럴걸? 남캠들. 그렇다고 우리가 뭐 저기 여캠들처럼 뭐가 있냐, 왁구가 되냐 뭐 그렇다고 해서 나도 솔직히 이건 정말 솔직한 건데 우리 예전에 이천십육 년도 십칠 년도 그 당시만 해도 나를 추종하던 고정닉들이 많았다고. 걔네들이 한 번씩 다 방송했었어. 나도 딩거 형처럼 되고 싶다고. 딩거처럼 되고 싶다고. 근데 나도 한 번씩은 그냥 가. 한 번씩은 가는데 그게 끝, 끝이야. 왜? 형편없거든. 어떤 애는 말도 어버버버 하고 멘트 치는 그것도 안 되는 애들도 많아. 예, 지들도 그걸 해보니까 다 접더라고. 그리고 다시 이제 고정닉으로 비지 애들 까기 바빴는데 아무나 하는 것도 아니고. 그래서 나도 지금은 <clears throat> 유튜브 쪽으로 그냥 막연히 구상 중이야. 이걸로는 답 안 나와. 남, 남캠은. 얼, 뭐 얼굴, 야 너도 며칠 전에 봤잖아. 쟤 몇 년 만에 딩거가 얼굴 깠어. 한소민 그거 한번 제대로 어그로 끌어가지고 한소민 거 개념권 올리려고 얼굴 깠는데 두 명 보더라니까.
예전하고 달라. 결국 기술력을 키워야 되고 이 험난한 유튜브 시장, 웹의 세상에서 경쟁력을 키우려면 그거밖에 답 안 나와. 그래서 이제 아무튼 현재 내 생각은 그래. 그리고 유튜브도 있잖아. 뭐 너는 레드오션, 야 너 거기 있냐? 지금 듣고 있냐? 유튜브의 최대 장점이 뭐냐? 나도 이번에 한소민 작업하면서 다시 유튜브 내 거를 이제 좀 자주 이제 들락날락 했거든. 몇 년 전에 띄워놓은 내 음악 영상 뭐.